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부산에 거주하는 피아니스트 김정화라고 합니다. 지금 음악 문학 연구자로 활동하고 있으면서 예술인연대 부산 경남 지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조금 다른 얘기를 한번 할까 합니다. 부산은 대통령님의 국가 전략에 따라서 반드시 성공한 도시가 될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부산이 제대로 된 경쟁력을 갖추려면 가장 중요한 일은 문화와 예술이 산업과 경제를 뒷받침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중 가장 중요한 일이 제대로 된 제작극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지금 우리나라 공공극장은 대한민국 문화를 위해서 바르게 하는 것이 없습니다. 전국의 모든 극장은 국가가 공간을 만들어주고 그 공간을 예술가가 직접 임대할 수 있도록 하는 임대업을 하는 자리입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장소를 만들고 예술가들에게 속칭 삥을 뜯는 구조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을 해결하는 방법은 제작극장을 만드는 것입니다. 대통령님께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으나 후보님 시절에 저희 예술인연대 공개 토론에 참여하신 적이 있으십니다. 제작극장이란 다른 나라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국가가 예술가들을 직접 고용해서 문화예술적 부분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부분에 국가에 도움될 수 있도록 예술가들에게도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 시작을 부산에서 대통령님께서 시작해 주셨으면 합니다. 대통령님 말씀처럼 서울에서 가장 먼 곳부터 적극 지원하겠다라는 철학을 여기에서 지켜주셨으면 하는데요. 문화와 예술이 기초부터 튼튼하게 다져질 수 있도록 부산을 우리나라 최초의 제작극장 시범도시로 지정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부산은 이미 부산 콘서트홀이나 오페라하우스도 지금 짓고 있는데 인프라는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드웨어는 있으나 지금 제작 기능 같은 소프트웨어는 갖춰지지 않고 있는데요. 1990년에 문화부 이어령 장관께서 한예종을 만들면서 그 시기에 많은 예술가들이 해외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졌습니다. 더 이상은 탁월한 개인만이 아니라 더 많은 예술가들이 더 넓은 곳으로 자유롭게 직접적으로 나갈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져야 합니다. 그 시작을 기초예술에서 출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속가능한 창작 시스템인 제작극장이 그 답인데요. 부산의 공연가들은 전국 최초의 제작극장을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전에도 한번 그 말씀을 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예를 들어 구체적으로 그런 사례들이 있나요? 예를 들면 저도 그 이제 약간 감이 안 잡히던데, 제작을 정부가 직접 하는 거하고 제작을 정부가 예산으로 지원하는 거하고 어떤 게 바람직한지 판단을 잘 못하겠던데.
제작을 직접 하게 정부가 지원을 하는 것은 일회성에 그칩니다. 이번 부산 콘서트홀 같은 경우도 부산시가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작년 11월 예산 기준을 보니까 열흘 정도의 개관 페스티벌에 29억 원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네.
그렇지만 예술가들이 극장 안에서 제작 시스템을 갖고 일자리를 가지고 거기에서 하루 종일 1년 365일 일을 한다면 훨씬 더 퀄리티가 높고.
네, 뭐 좋은데요. 근데 그건 또 독점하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이고.
사실 예술가들은 대통령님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예술가들은 영원한 고3의 마음으로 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제가 드릴 말씀은 제작을 모든 예술가들을 다 포섭하지 못할 테고 그중에 일부가 참여하게 될 텐데 결국은 거기는 예산이 들 테고 그걸 결국은 특정 소수가 지속적으로 독점하게 되는 문제가 생기지 않느냐, 그 말이죠.
당연하죠. 지속적으로 독점하지 않도록 지속해서 오디션을 보면 됩니다. 그것은 여기에서 공개적으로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laughs> 어차피 예산이 집행되는 건 공개적으로 해야 돼요. <laughs> 하여튼 알겠습니다. 그거는 잠깐만. 그 문제는 그것도 역시 제안이니까 우리 문화부에서 새로운 저희가 문화예술 지원 사업을 좀 많이 다양하게 확대하려고 하거든요.
네.
예, 그건 제가 그 정책실에 특별히 지시를 해놓은 사안이기도 한데 내년 예산 편성에서 아마도 구체적으로 어떤 예산이 필요한지를 아마 현장의 문화예술인들하고 역시 다양한 토론들을 통해서 제안을 받고 그런 기회가 아마 있을 것 같은데 요거는 각별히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정확하게 이해가 좀 잘 안 돼서 이게 기존에 예를 들면 오페라단, 국악단, 교향악단 뭐 이거하고 뭔 차이가 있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거는 한번 특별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잘 챙겨놨다가요.